결혼 이 년차 명절, 지윤 씨는 삼 일간 시댁과 친정을 오가야 하는 생각에 벌써부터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남편 현우 씨는 옆에서 괜찮을 거라며 다독였지만 지윤 씨의 불안감은 가시지 않았습니다. 명절 아침 시어머니 영숙 씨는 새벽부터 현우 씨에게 딸내미는 힘들 테니 우리랑 같이 가자고 말했습니다. 지윤 씨의 의견은 묻지도 않았습니다. 지윤 씨는 그저 조용히 짐을 챙길 뿐이었습니다. 시댁에 도착하자마자 차례 준비가 시작되었습니다. 지윤 씨는 분주하게 움직였지만 마치 그림자처럼 존재감이 없었습니다. 시어머니는 현우 씨와만 대화하며 지윤 씨를 투명인간 취급했습니다. 식사 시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웃음꽃 피는 대화 속에서 지윤 씨는 그저 묵묵히 수저를 들 뿐이었습니다. 마음은 이미 친정으로 향해 있었지만 입 밖으로 꺼낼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때 친정어머니 미경 씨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언제쯤 올 거니? 기다리고 있단다. 지윤 씨는 반가움과 미안함에 마음이 저릿했습니다. 시어머니에게 조심스럽게 친정에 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영숙 씨는 잠깐 들렀다 오면 되지 라며 대수롭지 않게 말했습니다. 지윤 씨의 마음은 중요하지 않다는 듯이 지윤 씨는 울먹이며 사정을 설명했지만 시어머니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의 눈빛 속에서 지윤 씨는 읽었습니다. 우리 집 손주도 아닌데 뭐 저렇게 신경 쓰나. 그 비아냥 섞인 시선에 지윤 씨는 참을 수 없는 화가 치밀었습니다. 다행히 미경 씨가 현명하게 상황을 중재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영숙 씨는 이제 다 왔으니 알아서 해라 라며 끝까지 냉랭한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현우 씨가 지윤 씨의 편을 들어주자 영숙 씨는 속으로 불만을 가득 품으며 콧방귀만 뀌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지윤 씨는 깨달았습니다. 결혼 초부터 단호하지 않으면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그림자 취급하며 마음대로 휘두른다는 사실을. 눈치 보고 마음 졸이며 보낸 명절. 지윤 씨는 속으로 굳게 다짐했습니다. 다음 명절엔 내 기분과 마음을 먼저 챙긴다. 아무리 시어머니라도. 그녀의 눈빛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